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술집을 찾아주신 손님들을 위해 할머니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남자가 쉬는 날 동네 선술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고 있을 때의 일이다. 세상은 불경기였고 여러 회사들이 해고를 반복하며 남자의 회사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그로 인해 남자에게는 2배, 3배의 업무가 쌓여갔지만 월급은 전혀 오르지 않았습니다. 드물게 찾아온 휴일. 아, 술이라도 마시지 않으면 견딜 수 없어. 그는 중얼거리며 자작으로 술을 계속 마셨습니다. 문득 고개를 들었을 때 창밖에 한 여성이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긴 검은 머리가 바람에 흩날리고 투명한 듯한 하얀 피부와 하얀 원피스가 청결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마치 첫사랑을 느끼는 듯한 감동. 눈이 번쩍 뜨이는 아름다움에 남자는 한순간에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술에 꽤 취한 상태였던 탓인지 대담한 기분이 되어 계산을 마치고 그녀를 쫓아갔습니다. 평소에는 여성을 향해 말을 걸지도 못하는 얌전한 남자였는데 자신이 취하는 행동에 웃음이 났습니다. 남자에게는 얼굴에 화상의 흔적이 있어 그것이 큰 콤플렉스였습니다. 하지만 이 여성만큼은 실패를 해도 좋으니 한 번이라도 말을 걸고 싶었습니다. 저기요, 실례합니다. 저기. 남자는 용기 내어 말을 걸었습니다. 여성은 몇 번인가 불린 후에야 비로소 걸음을 멈추고 뒤돌아보며 무슨 일인가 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기요, 실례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이상할 수도 있지만 당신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만 말을 걸고 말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여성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방금 그 선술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당신이 창밖을 지나가는 것을 보고는 눈길을 빼앗겨 그만 뛰쳐나왔습니다. 여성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조금 진정된 듯 벤치에 앉았습니다. 남자는 됐다 라며 기뻐하며 그녀의 옆에 앉아 어떻게든 데이트 약속을 잡으려 들떠 있었습니다.
아저씨, 저기요, 저기요. 이런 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어르신의 목소리에 남자는 깨어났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지? 쓰레기 봉투를 든 청소원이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남자는 자신이 공원 벤치에서 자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옆에는 샐러리맨처럼 보이는 남성이 흐트러져 잠을 자고 있었다. 술에 취한 사람들끼리 이런 곳에서 자고 있었어요. 남자는 정말 부끄러워했다. 그 여성, 사오리 씨는? 아니, 당연히 집에 갔겠지. 어? 설마 꿈이었던 건가? 남자가 허겁지겁 소지품을 확인하니 지갑도 휴대폰도 도난당하지 않았습니다. 휴대폰 기록을 확인하니 사오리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번호가 있었습니다. 남자는 그것을 보고 떠올렸습니다. 아, 이건 사오리 씨의 전화번호야. 나, 사오리 씨랑 번호 교환한 게 기억나. 다행이다. 남자는 오늘 밤쯤 전화를 걸어봐야겠다고 생각하며 귀가했습니다. 술에 취한 상태에서도 간신히 알아낸 전화번호였습니다. 마지막에는 사오리 씨도 자신을 마음에 들어한 것일지도 모른다며 남자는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떠올려도 너무나 아름다운 여성. 결혼 반지도 없었으니 혹시 잘 풀리면 운명적인 만남이 될 수도 있겠다. 며칠 후 남자가 거리를 걷고 있는데 앞서가는 사오리 씨의 뒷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친구로 보이는 사람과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아, 사오리 씨다. 남자는 급히 사오리 씨에게 달려갔습니다. 사오리 씨, 저기요, 사오리 씨 맞죠? 어제 밤에 몇 번이나 전화했는데 왜 아무 말도 없이 끊으신 거예요? 남자는 조금 강하게 따져 물었습니다. 사오리 씨는 놀란 표정으로 뒤돌아보더니 초점 없는 눈으로 남자를 보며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습니다. 그 친구는 남자를 노려보듯 쳐다보았습니다. 나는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알 수 없었다. 나는 누구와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 휴대폰 번호를 알려준 건 분명 사오리 씨였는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걸까? 사오리 씨는 혹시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건가?
남자는 고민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포기할 수 없어서 휴대폰으로 긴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다려도 기다려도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충격으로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말라가는 남자는 결국 회사를 쉬며 집에 틀어박혔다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오늘 이 남자가 이 이자카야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마에다 씨입니다. 오랫동안 집에 틀어박혀 있었지만 용기를 내어 이곳에 와서 할머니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마에다 씨, 이제 빨리 성불하세요. 사오리 씨에게 집착하는 것은 그만두세요. 생전, 당신은 끊임없이 사오리 씨를 스토킹했고, 경찰로부터 여러 차례 경고를 받았으며, 마지막에는 체포되어 구류된 적도 있었습니다. 사오리 씨는 전혀 당신에게 마음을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신을 두려워하며 당신이 나타날 때마다 그녀의 마음은 얼어붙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홧김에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죠. 사오리 씨의 집 앞에서 등유를 끼얹고 스스로에게 불을 붙였어요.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마에다 씨, 다시 한번 말합니다. 어서 성불하고 저 세상으로 가세요. 앞으로 나아가세요. 신께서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